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크윈 태블릿 스탠드로 편안함을 누려보세요. 50cm 높이 조절로 침대, 책상 어디든 완벽하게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됨까지 더했죠. 47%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티타늄 컬러의 디센느 스탠드 거치대로 태블릿과 핸드폰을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21% 할인된 29,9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침대에서도 어디서든 원하는 높이로 조절하여 편안함을 누려보세요. 3위입니다. 나인비 태블릿 포터블 모니터 거치대. 54% 놀라운 할인으로 22,500원에 득템하세요. 견고한 블랙 디자인으로 휴대폰 스탠드로도 활용 가능하며 49,800원 가치의 제품을 합리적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22도 각도로 편안함을 더하는 스마트폰, 태블릿 거치대. 30% 할인된 가격으로 책상, 침대 어디든 두고 사용하세요. 8,040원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엘디엘마운트 태블릿 거치대로 편리함을 만나보세요. 각도 조절과 접이식 기능으로 39% 할인된 가격에 더욱 실용적입니다. 지금 바로 훌륭한 가격으로.